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세타퓨엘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세타퓨엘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요일 최고가 61.88K, 최저가 60.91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1.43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타퓨엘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타 블록체인은 동영상 기반의 플랫폼으로 공유를 위한 분산형 비디오 전송 네트워크입니다. 이 플랫폼은 세타 토큰과 세타퓨엘의 두 가지 토큰을 발행하고 있으며, 세타 토큰은 세타의 플랫폼에서 기본이 되는 유틸리티 토큰이지만 보안과 staking 등에 사용되며 그 유통량이 점점 감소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에 반해 세타퓨엘은 매일 수백만 건 이상의 동영상 거래를 처리하기 위해서 높은 유동성이 동반이 되며, 따라서 초기에는 1억 개의 세타 토큰을 발행한 이후에 보유자를 대상으로 airdrop을 실시하여 세타 토큰 한 개당 5개의 세타퓨엘을 분배하였습니다. 세타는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최초의 분산 비디오 스트리밍 및 전송을 제공하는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으로 비디오가 스트리밍을 하는 데 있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으며, 특히 중복된 컴퓨터와 대역폭을 공유하여 이에 인센티브를 제공함으로써 자원의 낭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트리밍 시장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시장으로 신생 넷플릭스의 주가가 고공행진하면서 고객을 유치하기도 하고 서비스를 하지 않던 애플에서도 반격을 하는 등 큰 시장으로 성장하는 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세타퓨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꺾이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죠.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점에서 보셔야 되는 건 세타퓨엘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입니다. 세타퓨엘은 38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1위가 업비트입니다. 31.7%, 2위가 UEX 14.4%, 바이낸스는 14.3%, 포이 14.2% 순입니다. 지금 세타퓨엘에서 가장 큰 문제는 이 거래량이 많이 올라오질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돼 있는 그런 코인인데 이런 거래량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결국에는 세타퓨엘이 조금 더 큰 상승, 더 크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거래량들이 폭발적으로 좀 늘어나는 모습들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은 차트 한번 보면서 설명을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 2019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나서 큰 이슈 없이 흘러갔던 코인이 2021년도 코인 상승장 때 이렇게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였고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다가 급등이 나왔죠. 급등 후에 지금 조정 구간을 지금 거치고 있는데요. 자, 이 차트를 보시면 아마 어떤 분들은 어떤 차트하고 뭐 비슷하게 움직여 간다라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건 솔라나 차트인데요. 바로 이 박스권 횡보 후에 이렇게 급등으로 이어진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솔라나에서 우리가 뭐 고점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추세를 보는 겁니다. 이 추세를 지지해주는 모습들을 지금 현재 쎄타퓨엘 역시 비슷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쎄타퓨엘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추세선을 지켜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추세가 무너지는 순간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구름대죠. 이 구름대 잘 지켜주면서 반등 타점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주는 움직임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탈 시에는 추가 하락하면서 더 큰 하락으로 이 60원대에서 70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자리 사실은 매수하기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 그만큼 저점 매수가 가능한 자리다. 하지만 이탈 시에는 더 큰 하락, 그리고 위에서는 이 131원 라인 잘 지켜주는 모습 보여줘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당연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태워가는 움직임을 보이다가 반등 나왔을 때 전 고점 라인들 이런 부분에서 익절가를 잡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 시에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131원 라인 이탈되는 경우 더 큰 하락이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세타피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세타퓨엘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세타퓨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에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